어제 저녁에 입고된 벨로스타 유 이십이 삼 점 영입니다. 간단하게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번에 색상은 어, 블랙, gunmetal, rose pink 세 가지가 출시되고요. 자, 이번에 최고 눈에 띄게 변경된 게 모터입니다. 일체형의 모터죠. 바팡 엠 삼백 모터 삼백오십 와트입니다. 토크는 팔십오. 제일 심장이죠, 모터가. 배터리. 배터리는 프레임 안에, 프레임 안에 내장되는 배터리 형태입니다. 삼백칠십팔 와트, 십 점 오 암페어 정도 되죠. 보통 이렇게 평균적으로 한 육십 킬로미터 정도 탈 수 있다고 보시면 될 겁니다. 어, 추가로, 어, 이게 육십 단자를 빼놨죠. 육십 단자를 빼놨는데, 어, 앞에나 뒤에 랙에, 어, 배터리를 추가를 하시게 되면 배터리 용량에 따라 가지고 백 킬로미터, 이백 킬로미터도, 어, 주행이 가능합니다. 리어 쇼크 백오십에 백육십오로, 어, 변경되었습니다. 더 풍성한, 어, 바빙이 가능합니다. 브레이크는 유압 스램 디스크 브레이크입니다. 로터도 스램 겁니다. 뭐 저가형은 아니고요. 뭐 삼만 원대 비싼, 아주 비싼 건 아니지만도 삼만 원대, 어, 괜찮은, 어, 로터를 쓰고 있습니다. 안장 라이트 프로, 예, 푹신한 촉감이 괜찮습니다. 굳이 뭐, 어, 구매를 할, 따로 구매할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제가 가방은 이번에, 어, 배터리가, 내장형 배터리가 좀 수급이 조금 딸리다 보니까, 어, 앞쪽으로 바구니에 넣어 가지고 지금 장착을 했는 형태고요. 오스람 라이트 계기판에서 온오프가 가능하게, 어, 이번에 장착이 되었습니다. 유압식 샥입니다. 큐알 방식이고요. 큐알 방식은, 어, 정비하기 편리합니다. 라이트 프로 휠입니다. 타이어는 이십에 일 점 칠오 슈발베 겁니다. 자, 로고도 벨로스타 이렇게 깔끔하게, 어, 각인이 되어 있습니다. 체인링은 오십이 티.
디트레일 스람 지에스 카세트는 십 단에 십일에 삼십이 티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계기판을 한번 볼까요? 우측 버튼을 누르게 되면 전원이 on 되고요. Hello란 글자가 뜹니다. 보시면 기본적인, 어, 모든 정보는 여기서 다 가능합니다. 전압 표시, 그래프로도 되어 있고요. 일 단, 이 단, 삼 단, 오 단까지 되고요. 예, 속도, 뭐 구간거리, 와트. 그립도 이 정도면 음, 제가 앞전에도 써봤는데 그렇게 불편함이 없이 괜찮았어요. 뭐 좀 부드러운 걸로 하시는 분들은 또 부-, 교체하시는 분도 많고요. 가격은 이백사십팔만 원입니다. 음, 가격 대비 뭐 모터라든지 이런 전체적인 부품 사양이, 어, 상당히 잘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상, 어, 간단하게, 에, 리뷰를 마치겠습니다.